아, 진아가 드디어 오늘 학교를 갑니다. 가요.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laughs> 입학식도 못해서 되게. 자, 아니, 계속 마스크 쓰고 답답하지만 학교 가는 길 진안 초등학교.
어, 오늘 처음으로 학교에 갔습니다. 무엇보다 입학식도 안 한 우리 진아가 일 학년 어, 오늘 처음 학교를 갔는데 일곱 명밖에 학교 안 왔대요. 지금 엄마 아빠들이 다 들어가지도 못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했다고 진아를 위해서 젤리를 올려왔습니다. 우리 딸 언제 올라올란가 숨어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침에 엄마가 애를 보내면서 진아가 <laughs> 머리 하나만큼 더 올라와 있다더니만 크긴 크다. 저 노란 옷 입은 원피스 입은 애거든요. 선생님하고 좀 뭔 얘기를 하노? 우리 아빠가 오려고 했는데 안 왔어요. 어떡해요? 저 듬성듬성 걸어오네. 뭐야? 조여대 앞에서 기다리기로 했잖아. 근데 왜 오는 거야? 아빠인 줄 아는 거야? 뭘 일로 보면서 자꾸 와. 어? 이까지 와. 왜 이까지 왔어?
응? 응? 아빠, 여기서 뭐해? 아빠, 여기서 뭐하냐고.
왜 여기 아니잖아. 저기 조여대 앞에 기다리라 했잖아, 엄마가. 왜 여기까지 왔어?
아빠가
오늘 수고했어. 젤리 먹어, 시원아. 먹고 가자. 두 개 먹어. 오늘 어땠어?
어, 재밌었어.
어, 재밌었어?
응.
근데 지금 실내화 신고 여기 있는 거예요?
응.
갈아 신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이
어.
실내 갈아 신으라는 말을 안 했어.
어, 지금 갈아 신어. 여기 앉아서 갈아 신어.
선생님,
뭐 신발 이거 신고 왔다고?
응.
이건 뭐 춤추는 신발 아니에요, 이거?
연아 언니가 준 거야.
왜?
자.
틀어, 틀어, 틀어. 아빠 줘, 틀어줄게. 저, 저, 그렇게 튼다고 틀리는 게 아니야. 됐어. 진아 오늘 신발 완전 예쁘네. 공주님 신발이네. 치마도 너무 예쁘고. 아, 아빠 봐봐. 왜 이렇게? 친구들 많이 사귀었어?
아니.
못 사귀었어?
응.
왜?
말하기가 쉽지 않더라고.
말하기 쉽지 않았어?
응.
어색했어?
응.
어, 다른 애들도 말 별로 안 해?
응.
어, 그래. <laughs> 가자. 자, 이렇게 우리 진아의 첫 번째 일 학년 첫날 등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기분이 어땠나요?
좋아졌어요.
어떤 게 좋았어요?
선생님이 착하게 말해줘서, 그리고 질문도 막하게 해주고, 그리고 컵 쌓기 놀이도 했고, 그리고, 어, 음, 음, 오엑스 퀴즈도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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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아 잘 맞췄어요?
어, 다 맞췄어.
다 맞췄어요?
어.
짝꿍은 남자예요?
야, 공부 없어.
아, 혼자, 어, 혼자 혼자 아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어.
와, 오늘 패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공주 패션이에요.
아, 공주 패션이에요? 오, 신발부터, 와. 이 공주님 계속 열심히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 됩시다.
땡.
엄마 아빠에게 해주고 싶은 말.
엄마, 아빠, 코로나 힘든데 학교 보내줘서 고맙습니다.
음,
앞으로 진아가 공부 잘할게요.
음,
말도 잘 들을게요.
어, 사랑해, 우리 진아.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나와서 여기 두 번의 신호등을 건너지 말고 위에 있는 육교를 통해서 그쪽으로 건너와야 돼. 어, 올라가, 괜찮아. 올라가서 저쪽으로 내려와. 어, 한번 보내봅니다. 물론 이제 오빠랑 학교 같이 다니면 이쪽으로 같이 다니겠죠. 뭐야, 무서워하는 거야, 계단을? 왜 안 가?
뭐야? 계단을 무서워하는 거야? <laughs> 겁이 엄청 많네. 이거부터 연습해야겠다. <laughs> 왜 진아야?
아, 떨어질까봐 무서웠어.
왜? 떨어지는 줄 무서워서?
어.
왜 어떤 올라가는 게 쉬워? 내려가는 게 쉬워?
둘 다 무서워.
<laughs> 둘 다 무서워? 어, 저게 삼 층쯤 돼, 삼 층.
한층?
어.
아, 무서워.
무서워? 오빠랑 같이 다니면 되겠지?
응.
어, 같이 가자. 이제 태워줄게, 아빠가. 오늘은 우리 진아와 킥보드를 타고 집에 갈 겁니다. 타봐. 앉아봐.
앉아.
음, 킥보드를 타고 진아를 태워줍시다. 이렇게 오늘 우리 진아 일 학년 처음 학교 간 아, 길을 한번 와봤습니다. 이제 멋진 초등학생이 된 우리 이진아에게 응원합니다. 화이팅! 예쁘게 잘 자라주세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진아, 아빠가 어떤 기도 해줬으면 좋겠어, 우리 진아가?
몰라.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빠가 우리 진아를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줬으면 좋겠어?
어, 어, 남을 사랑해주고 깊이 참고,
남을, 남을 사랑해주는 사람, 또,
어, 남을 도와주는 사람,
아, 진아는 도와주는 사람, 또,
도와주는 사람은 이미 우리 오빠가 있고, 우리 아빠도 있고, 우리 엄마는 아니고,
어, <laughs>
어, 그리고, 음, 아빠가 진아 가르쳐주는 거,
어,
교회 마, 가르쳐 힘들지 않는 거, 내가, 그리고 심술 부리지 않는 거.
어, 어, 그런 거 기도해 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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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래, 알았어.
응.